안녕하세요, 주참입니다. 현재까지 관심 종목 추천주로 일곱 종목 추천해드렸는데 간단하게만 리뷰를 드릴게요. 처음 칠월 삼일 추천했던 광동제약은 사실 성장성은 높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안정적인 종목이라 올해 실적도 사백억, 실적은 무난하다는 판단하에 오천오백오십 원에 가까워질수록 매수를 해야 된다는 관점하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당시 주가가 육천이백 원 부근일 때 목표가로 드린 가격이 칠천이백삼십 원이라 예, 먹을 게 많지 않다 보니 오히려 당시에 시장 상황도 좋지 않았고, 그렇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건 그러든지 말든지 오천오백 원이 가까워질수록 실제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 value가 점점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성이 현재 약한 종목은 오히려 오천오백 원이 무너져서 멘탈이 털려나갈 때부터 매수하자고 추천을 드렸는데, 아쉽게도 오천칠백팔십 원부터 반등 들어오면서 목표가로 드렸던 칠천이백삼십 원을 넘어서 칠천사백구십 원까지 솟아올랐다가 다시 조정을 받은 흐름인데요. 이 종목 기업 자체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value가 저렴해지는 구간에서 다시 매수 타점을 노려봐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칠월 십일 날 추천했던 비츠로셀입니다. 당시 주가가 만 천백오십 원이었고요. 투자 포인트는 두 가지였는데 리튬 일차전지 관련 업체라 날씨가 더워지면서 블랙아웃에 대한 우려로 테마성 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점과 실적이 점점 좋아진다는 부분에 포인트를 두고 단기 목표가로 만 삼천육백 원을 드렸었는데요. 거의 비슷한 가격대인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오르고 단기 저항으로 저항을 받는 모양새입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만 이천구백 원만 깨지 않고 버텨준다면 다시 만 삼천육백 원을 뚫으러 도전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만 삼천육백 원을 뚫었을 땐 만 오천 원까지의 가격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칠월 십칠일 추천했던 태광입니다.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간단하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에 이차전지 장비회사 에이치와이티씨 지분 사십오 퍼센트를 취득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량이 그대로 살아있었고, 기존 사업성이 아무 문제없이 성장성과 실적이 추가되는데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찬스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그런 관점이고요. 만 천육백오십 원일 때 추천해서 목표가를 단기적으로는 만 삼천육백 원과 만 오천이백 원, 길게 가져갔을 땐 월봉에서 보고 만 구천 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종가 만 삼천팔백오십 원으로 일 차 목표가는 달성을 한 상태이고요. 이 차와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칠월 십칠일 영상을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칠월 십구일에 추천했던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비엠만 하더라도 어, 지분율에 비해 실적이 너무 좋은데 아무리 지주회사지만 연결회사들의 향후 실적 성장성이 뛰어난 상태에서 충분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판단에 추천드린 종목이고요. 추천드리자마자 저도 사실 이렇게 빠르게 올라설지는 몰랐고요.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데도 육만 육천 원을 강하게 지켜주던 흐름은 향후 증권사의 컨센이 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정황상 올라갈 수 있다는 판단에 추천드렸었고, 당시 주가가 칠만 구천 원인데 제가 드렸던 목표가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일 차 팔만 구천 원, 이 차 구만 칠천 원, 삼 차 십일만 원까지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종가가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던데 사실 실적만 놓고 보면 십오만 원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가져갈 만한 간땡이는 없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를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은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칠월 이십사일에 추천했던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당시의 주가는 만 구백오십 원이었고요. 목표가는 단기적으론 만 이천백 원과 만 삼천이백 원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당시에 작년 실적을 위협하지 않는 상황이면 만 오백 원 밑으로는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후에 만 육백 원까지 떨어지고 올라갔기 때문에 혹시 더 기다리셨던 분은 매수를 못하셨을 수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당시에 개인적으로는 추천하고 나서 예, 만 팔백 원에 바로 일정 부분 매수를 하고 만 사백 원이 오면 추가 매수를 하려고 했었지만 추가 매수 기회는 갖지 못했었고요. 예, 최대한 안전하게 이길 수 있는 가격을 추천드리다 보니 이렇게 놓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장중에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면서 일 차 목표가인 만 이천백 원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있었고요. 하지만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일전에 말씀드렸던 뷰와 동일합니다. 칠월 이십사일에 신성 델타테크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생 목록에 가시면 관심 종목 추천주만 별도로 구분해 놨으니까 찾기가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종목은 추천한 지 며칠 되지 않아서 다음에 추천주 종목이 쌓이면 그때 한번 리뷰를 드리고요. 실전에선 저는 관심 종목 추천주에선 에코프로, 신성 델타테크, 세진중공업을 실제로 매수를 했었고요. 에코프로는 구만 원 부근에서 매도했고, 신성 델타테크, 세진중공업은 약수익권이라 주가 흐름을 보면서 조금 더 높은 가격을 보고 홀딩 중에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